자기야. 자기야? 혹시 있잖아. 내가 뭐 잘못한 거라도 있는 거야? 혹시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얘기를 해줄래? 나 엄청 놀랐는데. 아니, 갑자기 나 오자마자 중요하게 할 얘기 있다고 침대 위로 올라오라고 해놓고서 이렇게 마주 앉아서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있으면 나 <laughs> 조금 무섭다. 뭐 때문에 그러는 거야? 그럴게. 다 사실대로 얘기할게. 뭔데? 물어볼게. 그런 거 없어. 내가 너한테 숨기는 게 왜 있겠어. 진짜로 없는데. 너한테 숨기는 거 아무것도 없다고. 진짜로. 다른 여자? 자기야. 나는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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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우리 자기밖에 없어. 응? 다른 여자한테는 눈도 깜빡 안 할 테니까. 응? 그런 걸로 의심하지 마라. 근데 갑자기 그런 질문은 왜 하는 거야? 내가 뭔가 그런 의심이 들 만한 행동을 한 건가?
뭔데? 괜찮으니까 말해봐. 뭔데? 괜찮아, 진짜로. 뭐길래? 음. 아, 아니야, 그런 거. 내가 뭐, 너랑 하는 걸 왜 싫어해. 나 자기랑 키스할 때랑, 이렇게 껴안고 뒹굴뒹굴 할 때랑, 자기랑 이렇게 같이 있을 때 다 좋아. 응? 한 번도 안 좋은 적 없었어. 표정? 어, 내 표정이 왜? 아, 오해인데? 진짜, 나 그렇게 표정이 안 좋았나? 아니야, 난 너랑 할 때 막 표정 안 좋지 않았는데. 아이, 티가 나긴 뭐가 티가 나, 아니라니까. 아, 자기야, 진짜 아니야. 왜 그렇게 생각해? 아, 당황은 무슨, 아이, 갑자기 이상한 질문을 하니까 그렇지. 너랑 할 때 뭐 표정이 안 좋아. 진짜, 진짜 아닌데. 아니, 자기야. 뭐야. 자기 혹시 지금 울어요? 자기야, 잠깐만. 자기야. 아, 내가 미안해. 아, 왜 그래. 울지 마, 울지 마. 아, 자기야. 아, 일로 와봐. 아, 나 안아줄게. 아, 아, 알았어, 자기야. 그러면, 나 솔직하게 얘기할 테니까. 울지 마봐, 일단. 울지 말고 진정하고. 뚝, 뚝 붙여봐. 울지 마. 사실대로 얘기할게.
나, 그, 아, 근데 진짜, 진짜 말하기 싫은데. 아니, 아니야, 말할게. 말하기로 약속했으니까 말할게. 아니야, 그런 거, 진짜. 다른 여자 그런 거 아니라고. 아, 진짜. 알았어. 그, 솔직하게 얘기할게. 사실은, 너랑, 너랑, 너랑 잘 때, 그렇게 막 만족하지는 못했거든. 근데, 뭐, 네가 뭐 못하고 뭐 그런 게 아니라, 사실은, 나, 나, 나 사실은 성향자야. 어, 성향자. 아마 뭔지 모를 텐데, 그니까 좀 쉽게 얘기하면 좀 과격한 거를 좋아해가지고. 어, 그니까 평소에 너랑 할 때는 그냥 뭐 키스하고 좀 안아주고 애무하고 그러다가 막 이제 하다가 끝나잖아. 근데 나는 그런 걸로 잘 못 느끼거든. 훨씬 더 좀 과격한 걸 좋아해서. 근데 너한테 그런 거를 말할 순 없잖아.